모든 법계를 다 교화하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세계에 가득 차는 칠보로서 보시한다면 이 사람이 인연으로 얻는 복이 많다 하겠느냐? 많지 않다 하겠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이 사람이 인연으로 얻는 복은 정말 많습니다. 수보리야, 만약 복덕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여래는 결코 복덕을 얻음이 많다고 설하지 아니하였을 것이다. 복덕이 없는 까닭에 여래는 복덕을 얻음이 많다고 설한 것이다. 색을 떠나고 상을 떠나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부처가 색신을 구족한 것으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색신을 구족하신 것으로 보아서는 아니 되옵니다. 어째서 그러하냐 하오면 여래께서는 색신을 구족했다 하는 것은 곧 색신을 구족한 것이 아니다라고 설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색신을 구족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모든 상을 구족한 것으로 볼 수 있겠느냐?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모든 상을 구족하신 것으로 보아서는 아니 됩니다. 어째서 그러하냐 하오면 여래께서 모든 상이 구족되었다 하는 것은 곧 구족된 것이 아니다라고 설하셨기 때문이옵니다. 그래야 비로소 모든 상이 구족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옵니다.